야, 정리. 부딪히지 않게, 부딪히지 않게 천천히. 천천히. 조심해야지. 야, 예준아, 너 왜 중앙, 미안해요. 예준아, 너 왜 중앙에 사람들이 있는데. 미안하다고 얘기도 하고. 천천히, 괜찮아, 괜찮아, 예이야. 오, 야, 정리. 오케이. 오, 잘한다. 오, 좋았어. 예이야, 안 힘들어? 어. 괜찮겠어? 예이야, 근데 너 그 손가락이 뭐니? 어? 손가락이 되게 귀엽다, 예이야. 오케이. 예이야, 다시 한번. <laughs> 오, 잘 타네. 야, 우리 예연이 지금. 오. 어.